어서와. 아마존은 처음이지?
이번 구조조정 명단에 우리 조 과장이 포함된 것 알고 있죠?
잠깐만요. 할아버지 한국인, 우리 할머니 몰데도비안.
아주머니 무슨 일이세요?
무슨 소리야? 나 아줌마 아니야.
국제 스포츠 대회 메달 프로젝트.
극한 직업 류승룡, 진선규.
알토리 코치.
웃음 제대로 쏘고
몰라도 한국에서 메달 따주세요.
오이코메 네마냐고 헤세 오무슈슈바 오이메라이.
형수님.
광대 제대로 당기는 아마존 활명수.
통역 잘하고 있는 거 맞는 거지?
네, 맞아요. 통역은 걱정하지 마.
저기 금 따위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생명이 살고 있다고.
통역해.
다시 한 번만 말해주면 안 돼요? 너무 길었어.
10월 30일 류승룡, 진선규 크로스.